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비고스키반 박준서입니다.
우와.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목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수, 인사, 끈기 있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공수인사 끈기 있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끈기란
무엇이든 끝까지 해내는 멋진 행동과 힘입니다.
무엇인가요?
오늘의 주제, 친구의 말을 끝까지 들어요. 오늘은 친구 간에 지켜야 할 예절과 함께 끈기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무엇인지 이야기해 볼까요?
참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그렇죠. 끈기란 무엇이든 참고 기다려주는 것이에요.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친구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면 친구가 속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다른 사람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고 중간에 다른 행동을 하면 그 사람이 굉장히 속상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비고스키 반에서 발표 시간에 지켜야 할 약속 중에 가장 생각나는 것은 어떤 것이 있나요?
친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듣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아나운서 친구만의 특별한 약속, 끈기 있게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듣는 규칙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참고 기다려요.
네, 우리 아나운서 친구의 멋진 생각 잘 들어보았어요. 아나운서 친구는 끈기 하면 가장 중요한 게 참고 기다리는 것이라고 했어요. 다른 사람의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준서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나운서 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